현장 일이 바빠서 며칠 아, 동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어, 실제로 어, 제가 구십사 년 일월부터 이 일을 해오면서 그 건축주 분의 판단이 잘못됐을 때 이 시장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어느 순간 깨닫게 되고, 아, 그 순간부터는 이제, 아, 건축주분에게 충고를 할 수 있는 직업은 교육밖에 없다라고 해서 이천일 년부터 이제 교육에 전념을 하기도 했죠. 자, 근데 이제 요즘은 그 제가 지금 교육을 현재 쉬고 있는데요. 어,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단 네이버의 카페, 블로그, 지식인들의 엉터리 정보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예, 그런데 뭐 조회수하고 뭐 또 유튜브에 잘못된 정보가 어마어마하게 많죠. 근데 거기에 또 수많은 구독자 수에 의해서 아, 올바른 소리는 다 뒷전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그 건축주분의 그 판단이, 어, 결국은 바로 잡을 수 없다라는, 어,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어, 요즘은 제가 이제 교육보다는 주로 이제 공사일에 많이 전념을 하고 있죠. 한때는, 어, 제가 이제 공사를 하지 않고 교육만 하는 사람으로 알려진 적도 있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은 어쨌든 이제 현장 일에 그 많이 집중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이제 주로 빌더 일에 전념을 했다라면 이제는 주로 이제 건축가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려고 주로 이제 설계에 대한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고, 그러면서, 어, 시공에도 역시 그, 그 감각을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시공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시공일을 등한시하면은 결국은 건축가는 될 수 없고 디자이너밖에 될 수가 없어요. 예, 구조하고 기능을 모르는 상태에서, 어, 설계를 하게 되면 문제가 많기 때문에. 자, 이번 보시는 이 사진은 항상 뭐 이 비슷해요. 항상 문제점들은. 이게 이제 지금 골조가 진행이 됐고 지금 거실의 열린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뭐가 잘못되냐면, 자, 일단 이게 마룻대하고 용마루 중에서 현재 지금 마룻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룻대는 하중과 전혀 관계가 없죠. 어, 양쪽에 있는 서까래를 서로 맞대어 지지해주는 역할 정도밖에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마룻대를 현재 쓰고 있는 상태라면 당연히 뭐가 있어야 돼요? 이 칼라타이가 있어야죠. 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벌어지지 않게 이 칼라타이가 어, 서까래를 잡아 주어야 됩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이렇게 된 열린 공간의 거실을 선호하는 사람이 별로 없죠. 거의 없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원하는 디자인을 원하지만 이럴 때는 아, 이게 이제 마룻대가 아니고 용마루로 보가 설치가 되고 그 밑에 기둥이 설치가 되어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마룻대가 설치가 되었고 그 밑에 역시 어, 그냥 스터드로 현재 보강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실제로는 이게 아니고 이게 이제 용마루, 보통 이제 여기에 쓰는 용마루는 주로 이제 글루램을 쓰거나 또는 페롤램을 쓰기도 합니다. 최근에 이제 그 미국이나 캐나다의 목재들이 좀 비싸면서 유럽 쪽에 있는 목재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유럽 쪽에 들어온 목재를 써도 돼요. 다만 어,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요청을 해야 되냐면 그 목재가 얼마까지 견디는지에 대한 그 경강거리표가 있어요. span table이 있는데 그거를 자재회사에서 요청을 하세요. 어, 그래서 그냥 마구잡이로 막 쓰면 안 되고 그게 얼마까지 견디는지를 사전에 다 검증을 받고 구조계산을 거친 다음에 쓰셔야 되겠습니다. 그냥 현장에서 아, 괜찮다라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제 괜찮다예요. 현장에서 쓰는 말 중에 제일 싫어하는 말이 괜찮답니다. 왜냐하면 그냥 아무 근거 없이 뭐 이렇게 제시하면 괜찮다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하는 얘기가 내가 이십 년간 했는데 문제 없다, 삼십 년간 했는데 문제 없다 이거거든요. 아, 그런 얘기는 정말 이 건축에서는 정말 무의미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제 혹시 그런 식으로 상대 쪽에서 대응 매뉴얼을 어, 사용한다라면 건축주분께서는 아, 그 근거를 제시해라, 그럼 근거를 나한테 달라 라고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거는 설계도 그렇고 구조도 그렇고요, 시공도 그렇습니다. 건축주분이 의문화하는 거는 반드시 근거를 제시해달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대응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이 부분은 잘못된 것이 되겠고요. 심지어는 이 칼라타일을 쓰게 되면 이 칼라타일의 지붕 경사, 지붕에 쌓이는 적설 하중에 의해서 이 서까래하고 장선의 못을 몇 개씩 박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역시 법규에 표로 명시가 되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어, 그렇게 대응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이번 현장은 또 보면 좀 유난히 좀 눈에 들어오는 특이한 점이 있는데 뭐냐면 지붕에 있는 합판입니다. 자, 지금 합판을 보면은 일반적인 오에스비 합판이 아니죠. 자, 그럼 우리가 오에스비 합판을 왜 쓰냐 이거죠. 왜 쓰냐면 오에스비 합판은 구조용 합판이기 때문에 쓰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지붕 쪽에 사용한 합판이나 벽 쪽에 사용한 합판을 보면 오에스비 합판은 분명히 아니에요. 이건 베니어 합판입니다.
어, 제가 쓴 책에다도 제가 좀 쉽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두 가지를 언급을 했는데, 하나는 연필이 있을 때 연필을 칼로 깎는 그 방법하고, 또 하나는 그 자동 연필 깎기에 의해서 깎는 방법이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연필을 칼로 이렇게 깎으면 그 조각들을 strand라고 하는데, 그 strand 조각들을 그 압착으로, 본드로 해서 압착으로 해서 만들어서 사방 못을 커팅해서 자는 게 그게 이제 구조용 오에스비 합판입니다. 자, 그런데 그거 말고 이제 연필 깎기에 돌려서 이제 연필 깎게 되면 끝자락에 이제 연필 얇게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그 목재의 결 방향을 서로 이제 엇갈려서 본드로 역시 접착해서 만든 것이 보통 이제 씨씨에스 또는 씨디엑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베니어 합판은 자세히 보면 합판이 이게 세 가지로 등분이 돼 있어요. 결국 이제 윗면과 아래쪽 면은 이제 노출이 되는 부분이 돼 있고, 반대에 이제 중간에 있는 경우에 이제 합판이 있죠. 이때 한쪽에 있는 것이 C등급, 반대쪽에 있는 것이 D등급이라면 씨디엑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한쪽은 C등급, 반대쪽도 C등급이면 씨씨엑스면 역시 씨씨엑스라고 부르는데, 씨씨엑스가 좀 더 좋은 것입니다. 외관상. A 쪽이 가장 좋긴 한데 A는 실은 구조용 합판으로 쓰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좋은 품질이기 때문에 주로 이제 마감 쪽으로 이제 굉장히 비싸게 그 생산이 되는 것이 되겠고요. 옹이도 거의 없는 것이 되겠고, 씨디엑스나 이제 씨씨엑스를 쓰는데 초기에는 이 합판이 국내에 있었어요. 어, 많은 양은 아닌데 소수가 있었지만은 이제 결국은 오에스비 합판에 가격이 밀리면서 이제 국내 시장에 현재 지금 차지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되겠고요. 지금 사진에 보이는 이 합판은 씨디엑스 또는 씨씨엑스라고 어, 예측을 해볼 수도 있는데, 아, 이게 언제적 사진인지 지금 일단 감이 잘 안 오고요. 요 시기에 이제 중국에서 굉장히 비슷하게 흉내내서 만든 합판이 국내에 수입이 돼서 판매가 됐던, 거래됐던 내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이 언제적 사진인지 지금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 이게 만약 이제 최근 십 년 전 아니면 또 대략 한 십오 년 전쯤 이내의 사진이라고 보면은 이 합판은 무조건 짝퉁입니다. 무조건 불량이에요. 구조를 담당하지 못하는 현재 합판으로 설치가 됐다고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이제 합판을 보실 때는 그래서 그런 점 되게 유념을 해서 어, 합판은 일단은 구조를 담당하는 것입니다. 외관을 담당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구조를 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합판에 꼭 등급 인증 마크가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거기에 있으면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자재회사에서 요청을 해서 그 설명을 들어주셔야 됩니다. 한 나라에서 어떤 그 뭐 목재나 판재를 만들어서 외국에 수출을 할 때는 그냥 막 수출할 수 없어요. 거기에 대한 심사 기준 평가가 다 있어서 그거에 의해서 수입 뭐 또는 뭐 수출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정보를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좋은 자재가 여러분들의 집이 지어질 수 있도록 좀 더 관심과 노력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